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니볼을 이용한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 해보겠습니다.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겨드랑이부터 뽑고 시작할 거예요. 앞선 영상처럼 내 손으로 불편한 쪽을 잡아당기듯이 하면서 원을 그릴 겁니다. 자, 여기 팔뚝 안쪽 겨드랑이 가까운 쪽, 그리고 팔꿈치 부근, 그리고 조금 더 아래팔까지 잡아서 세 군데로 10번씩 한 번씩 뽑아볼 거예요. 자, 여기 겨드랑이 한쪽 잡았어요. 멀리 보내요. 후, 하나, 휴, 둘, 셋, 넷, 쭉 뽑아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살짝 아래쪽 팔꿈치 부위 그쪽 팔을 잡아서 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이제 아래쪽 팔 잡을 거예요. 잡아서 뽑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공을 이용해서 이제는 curl up 동작 할 거예요. 복부의 강화를 위한 동작이세요. 척추 분절 그리고 복부 강화, 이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앉아서 브라 라인에다가 공을 놓는 거예요. 일단 공을 이렇게 놓보고 된 것 같다, 이 정도 브라 라인에 공이 닿았다 생각이 된다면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 엉덩이는 매트에 내려놓은 상태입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복부를 쏙 끌어당기면서 만세로 가는 거예요. 자, 팔이 손등이 바닥에 닿으시는 분들은 닿아도 좋고 나는 너무 힘들다 하시면 약간 들고 가셔도 괜찮아요. 자, 앞으로 나란히 하시면서 턱을 당겨서 천천히 아까 브라 라인까지만 올라와요. 공하고 등하고는 터치돼 있는 상태. 천천히 복부 쏙 끌어당겨서 만세 가보고, 올라오실 때 앞으로 나란히 거칠 때 턱을 당겨서 후. 자, 브라라인 터치돼 있어요. 마시고 내쉴 때 후. 만세 가슴 확장해서 겨드랑이도 활짝 여는 거예요. 이때 약간 S라인 되는 느낌이 있어요. 척추가 앞으로 나란히 해서 복부를 쏙 끌어당겨서 터치. 천천히 가봅니다. 후. 마찬가지로 앞으로 나란히 하면서 턱 당겨서 후. 마지막 한 번 더 복부 쏙 끌어당겨서 자, 이 상태에서 손등으로 바닥을 쓸어내듯이 팔 어깨까지 나왔다가 다시 올라가고 손등으로 쓸어서 마지막 한번 겨드랑이 늘려주는 거예요. 자, 앞으로 나란히 해서 턱 당겨서 천천히 올라왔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양손 머리 뒤 터치했어요. 이때 이렇게 겨드랑이 말아서 가지 말고요. 턱은 살짝 당기지만 가슴 활짝 열어준 상태에서 약간 사선 위를 봅니다. 살짝 체중 공에다 실었다가 터치할 정도까지만 올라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앞으로 나란히 했어요. 귀하고 어깨 멀게끔 손끝 멀리 보내서 복부 쏙 당기고 튀어나오지 않아요. 당겼어요. 5번 코로 마시고 5번 입으로 내쉬면서 팔로 펌핑합니다. 시작! 마지막. 천천히 복부 쏙 끌어당겨서 만세. 자, 릴렉스해서 겨드랑이와 가슴을 늘려주세요. 앞으로 나란히 거쳐 턱 당겨 천천히 올라와서. 자, 요번에 똑같은데요. 요렇게 발을 턴아웃해서 발을 요렇게 만드는 거예요. 만들어서 요렇게 매트에 내려놓으세요. 뒤꿈치 들린 상태, 머리 뒤 손, 턱 당겨서. 자, 살짝 콩 눌렀다가 터치할 정도까지 일어나요. 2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하나, 복부 단단하게 힘 들어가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찬가지로 양손 요렇게 뻗어내서 어깨 귀하고 멀게끔 내려주고 턱 당겨 아랫배 쏙 넣고 코로 5번 마시고 입으로 5번 내쉬기 5세트 시작.
동작 수행할 때 겨드랑이를 끌어내려서 수행해봅니다. 천천히 복부 속 끌어당겨서 만세하고 누웠어요. 자, 팔꿈치 살짝 굽혀서 팔등 내려놔도 좋아요. 발바닥끼리 만나서 나비 자세 상태에서 자, 좌우로 등을 왔다 갔다 하면서 공을 살짝 눌러서 척추 스트레칭 해봅니다. 그만. 자, 다리를 쭉 뻗어놓고 발 flex 했어요. 턱 당겨서 복부를 쏙 끌어당겨서 올라오세요. 후. 자, 두 발 모아서 좌우로 엉덩이 들썩 움직여서 스트레칭 한번 홀드 갑니다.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rolling up 올라오실 거예요. 이번에는 공을 이용해서 브릿지 동작 할 거예요. 브릿지는 둔근, 엉덩이 근육에 자극이 오는 동작인데 첫 번째는 먼저 연습으로 엉덩이를 번쩍 드는 연습부터 하고요. 두 번째는 엉덩이를 들어줄 때 척추를 분절해서 하나하나 매트에서 떼었다가 하나하나 차근히 붙였다가 천천히 떼었다가 하는 것을 추가해서 할 거예요. 첫 번째는 엉덩이 활성화를 위해서 번쩍번쩍 들기. 두 번째는 플러스 척추를 분절해서 올라갔다 내려왔다 할 겁니다. 자리에 누워볼게요. 자, 공은요, 허벅지 사이에 꽂아줄 거예요. 그래서 내전근까지도 강화를 시킬 거예요. 자리에 누워서 손바닥은 엉덩이 옆 매트에 내려놓고 손끝을 길게 뻗었어요. 이때 턱을 들지 않게끔 턱을 당겨서 정수리에서 꼬리뼈까지 길게 펴줍니다. 그리고 허리가 심하게 들뜨지 않게끔 복부 아랫배를 당겨서 살짝 허리를 매트 방향으로 길게 펴주는 거예요. 자, 이 상태 유지가 됐다면 엉덩이 번쩍 들 때 공을 조여서 번쩍 들어봅니다. 그거 연습 15번 해볼게요. 갑니다. 내쉬어요. 시작. 번쩍, 번쩍, 셋, 조여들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엉덩이 조여요. 공 조이고 하나, 둘, 공 조여요. 셋, 엉덩이 작아져요. 넷, 다섯, 작아요. 엉덩이 유지. 이때 아랫배 볼록 나오지 않게 복부 쏙 당겨보는 거예요. 자, 허벅지 앞쪽이 길어진다 상상하면서 유지합니다. 천천히 제자리 돌아왔어요. 자, 이제는 두 번째 척추를 분절해서 엉덩이 근육까지 사용하는 것을 동작해 볼 거예요. 자, 손끝 멀리 보내서 턱 들리지 않게 주의하셔야 돼요. 턱 당겨서 정수리 꼬리뼈 길게 세팅해서 숨 마시고 내쉴 때 공부터 조여 엉덩이 조여 말아 천천히 척추를 올려줍니다. 자, 이때 어깨에서부터 무릎선까지 하나의 일직선을 만들어보고 아랫배는 볼록 나오지 않게끔 복부 방향으로 끌어당겨 봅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턱 당기지 않게, 턱 들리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후, 천천히 턱을 당겨서 내려가는 거예요. 자, 숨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꼬리뼈 말아 복부를 쏙 끌어당겨 공조이면서 올라갔을 때 어깨에서 무릎선까지 일직선, 엉덩이 작아져요. 내쉬는 호흡에 턱 들리지 않게끔 당겨서 천천히 윗등부터 하나하나 점 찍듯이 매트를 향해 내려서 꼬리뼈까지. 마시고 내쉴 때 조여서 엉덩이 작아져요. 자, 마셨다가 아랫배 당기고 내쉴 때 후, 턱 당겨 뒷목이 길어지면서 윗등, 브라, 허리, 골반, 꼬리뼈 순서. 마시고 내쉴 때 후 올라가요. 자, 마시고 내쉴 때 턱 당겨 뒷목 길어지면서 자, 이때 브라 라인 끌어당겨 내려보세요. 자, 마시고 주의사항, 꼬리뼈 말아서 올라가실 때 요렇게 밀리지 않게, 머리 위로 밀리지 않게끔 주의해야 돼요. 자, 내려갈 때도 이 위치 유지하면서 턱 당겨서 등 하나하나 매트로 닿아서 마지막 한 번 숨 마시고 내쉴 때 조여 말아 올려보는 거예요. 어깨에서 무릎선까지 일직선 아랫배 쏙 당기고 자, 이 상태에서 엉덩이 무너지지 않고 공 10번 조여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공 조인 거 유지해서 엉덩이 살짝 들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턱 당겨 척추 길어지면서 하나하나 점 찍듯이 도착까지 갑니다.
자, 공 그대로 가슴에다 놓고 두 다리 뻗어서 개다리 춤추듯이 고관절 부위 편안하게 휴식 한번 주세요. 자, 그만. 자, 이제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자, 이제는 사이드 스트레칭하고 오늘 동작 한번 맞춰볼 거예요. 앞바다리하고 앉아서 엉덩이 들썩 움직여 보세요. 자, 한 손 아래에다가 공을 놓고 손바닥은 요렇게 뻗어보세요. 공을 한번 굴려볼 거예요. 나머지 팔은 요렇게 허리를 감싸서. 자, 척추를 측굴하면서 옆으로 굴렸다가 정수리 천장으로 세워주고 후 굴렸다가 세워주시고 척추는 측굴시키고 뻗은 쪽 팔 안쪽 겨드랑이 늘어나요. 돌아오고 자, 네 번째 슈. 자, 이 상태에서 나머지 팔 멀리 보내서 사이드 스트레치. 자, 공 살짝 눌러내면서 제자리 돌아오고 갑니다. 둘, 돌아오고 셋, 돌아오고 넷. 자, 숨 들이마시고 천천히 제자리 돌아왔어요. 자, 이제 반대쪽 진행해 볼게요. 공 내려놓고 자, 손바닥 놓고 팔은 허리 감싸서 내쉴 때 공 굴리면서 측굴 돌아오고 자, 공하고 가까이 뻗은 팔은 팔꿈치 뻗은 상태에서 가보세요. 하지만 팔꿈치에 힘을 줘서 뻗는다기보다 살짝 공간이 있다 생각하고 부드럽게 뻗어보는 거예요. 자, 마지막 네 번째 후. 자, 나머지 팔을 길게 뽑아서 천장을 스쳐서 멀리 보내보는 거예요. 후, 둘. 자, 이때 골반에서부터 겨드랑이 지나 손끝까지 하나의 선을 연결하는 거예요. 돌아오고. 자, 둘 내쉬어요. 후. 돌아올 때 키가 커진다라는 느낌을 갖고 셋, 후. 키가 커져서 돌아오고 마지막 한 번. 마시면서 위로 쭉 돌아오는 거예요. 잘하셨어요. 자, 두 다리 앞쪽으로 놓고 포인에서 엉덩이 들썩하면서 앞쪽으로 공을 굴려볼 거예요. 허벅지 뒤쪽 무릎 뒤 늘어나요. 10번 하고 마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유지.
자, 어깨는 긴장을 살짝 풀고 겨드랑이는 멀리 보내주는 느낌으로 발등도 꼭 눌러줘서 발등까지 스트레칭 한번 유지해봅니다. 이때 두 다리 벌어지지 않게 모아보고 무릎 뒤도 활짝 펴주세요. 엉덩이를 들썩 움직여서 엉덩이로 걸음 걷듯이 한번 움직여보세요. 엉덩이 뒤쪽 늘려주세요. 쭉 한번 눌러주고 천천히 복부 끌어당겨서 rolling up 올라오세요. 돌아왔어요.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